에너지관리기사
필기 기출 문제. 구독, 좋아요.
세정 집진장치의 입자 포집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배기의 습도 감소에 의하여 입자가 서로 응집한다. 탄소 C 84W%, 수소 H 12W%, 수분 4W의 중량 조성을 갖는 액체 연료에서 수분을 완전히 제거한 다음 1시간당 5kg을 완전 연소시키는데 필요한 이론 공기량은 약 몇 뉴턴 세제곱미터 per hour인가? 정답 1번 55.6. 표준 상태에서 메탄 1몰이 연소할 때 고휘발 열량과 저휘발 열량의 차이는 약 몇 킬로줄인가? 단, 물의 증발잠열은 44kJ/몰이다. 정답 4번 88. 가연성 혼합가스의 폭발한계 측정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4번 용기의 두께. 가스 폭발 위험 장소의 분류에 속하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제3종 위험 장소. 기계분 스토커 화격자 중 연소하고 있는 석탄의 화층 위에 석탄을 기계적으로 산포하는 방식은? 정답 2번 상입식. 중유를 연소하여 발생된 가스를 분석하였더니 체적비로 CO2는 14%, O2는 7%, N2는 79%이었다. 이때 공기비는 약 얼마인가? 단, 연료의 질소는 포함하지 않는다. 정답 2번 1.5. 일반적인 천연가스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3번. 프로판가스보다 무겁다. 다음 중 일반적으로 연료가 갖추어야 할 구비 조건이 아닌 것은? 정답 1번. 연소 시 배출물이 많아야 한다. 코크스의 적정 고온 건류온도는? 정답 2번 1000에서 1200도씨. 수소 4kg을 과잉공기계수 1.4의 공기로 완전 연소시킬 때 발생하는 연소가스 중의 산소량은 약 몇 킬로그램인가? 정답 4번 12.8kg. 액화석 유가스 LPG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상온 대기압에서는 액체이다. 다음 대기오염 방지를 위한 집진장치 중 습식 집진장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백필터. 황해스 1kg을 이론 공기량으로 완전 연소시켰을 때 발생하는 연소가스량은 약 몇 뉴턴 세제곱미터인가? 정답 4번 3.33. 대도시의 광화학 스모그 발생의 원인 물질로 문제가 되는 것은? 정답 1번 질소산화물 NOx.
기체 연료의 일반적인 특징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단위 용적당 발열량이 크다. 석탄, 코크스, 목재 등을 직열 상태로 가열하고 공기로 불완전 연소시켜 얻는 연료는? 정답 3번. 발생로가스. 다음 중 물의 임계 압력에 가장 가까운 값은? 정답 3번. 22메가파스칼. 27도씨 100kPa에 있는 이상기체 1kg을 700kPa까지 가역 단열 압축하였다. 이때 소요된 일의 크기는 몇 킬로줄인가? 정답 2번 160kJ. 냉동 능력을 나타내는 단위로 0도씨의 물 1000kg을 24시간 동안에 0도씨의 얼음으로 만드는 능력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3번. 냉동톤. 압축비가 5인 오토사이클 기관이 있다. 이 기관이 15에서 150도씨 온도 범위에서 작동할 때 최고 압력은 약 몇 킬로파스칼인가? 단, 최저 압력은 100kPa, 비열비는 1.4이다. 정답 1번 3090. 온도 30도씨, 압력 350kPa에서 비체적이 0.449세제곱미터 per kg인 이상 기체의 기체상수는 약 몇 킬로줄 per kg K인가? 0.518. 브레이튼 사이클의 이론 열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정답 1번. 공기의 비열비를 감소시킨다. 다음 중 이상적인 랭킨 사이클의 과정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단열 압축 정압 가열 단열 팽창 정압 방열. 열역학 제1법칙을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열을 일로 변환할 때 또는 일을 열로 변환할 때 전체계의 에너지 총량은 변하지 않고 일정하다. 냉매가 구비해야 할 조건 중 틀린 것은? 정답 4번 비열비가 클 것. 성능 계수가 4.3인 냉동기가 1시간 동안 30메가줄의 열을 흡수한다. 이 냉동기를 작동하기 위한 동력은 약 몇 킬로와트인가? 정답 2번 1.94. 한 과학자가 자기가 만든 열기관이 80도씨와 10도씨 사이에서 작동하면서 100kJ의 열을 받아 20kJ의 유용한 일을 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이 주장에 위배되는 열역학 법칙은? 정답 3번. 열역학 제2법칙. 랭킨 사이클로 작동하는 증기동력 사이클에서 효율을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거리가 먼 것은? 정답 1번. 복수기 응축기에서의 압력을 상승시킨다. 메탄 CH4의 기체 상수는 약 몇 킬로줄 per 킬로그램인가? 정답 4번 0.52.
압력 300kPa인 이상기체 150kg이 있다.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압력을 100kPa로 변화시킬 때 엔트로피 변화는 약 몇 kJ per K인가? 정답 3번 85.5. 밀폐계가 300kPa의 압력을 유지하면서 체적이 0.2세제곱미터에서 0.4세제곱미터로 증가하였고 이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는 20kJ 증가하였다. 이때 계가 받은 열량은 약 몇 킬로줄인가? 정답 2번 80. 링밸런스식 압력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계기를 압력원에 가깝게 설치해야 한다. 가스 온도를 열전대 온도계를 사용하여 측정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정답 3번. 단자와 보상도선의 플러스 마이너스를 서로 다른 기호끼리 연결하여 감온부의 열팽창에 의한 오차가 발생하지 않도록 한다. 다음 중에서 측온저항체로 사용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크롬. 다음 중 용적식 유량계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2번 습식가스미터. 측정 온도 범위가 약 0에서 700도씨 정도이며 마이너스 측이 콘스탄탄으로 구성된 열전대는? 정답 1번 제2형. 측온 저항체에 큰 전류가 흐를 때 중열에 의해 측정하고자 하는 온도보다 높아지는 현상인 자기가열 현상이 있는 온도계는? 정답 3번 서미스터 온도계. 세라믹식 오이산소계의 세라믹 주원료는? 정답 4번 지르코니아.
구독, 좋아요.